안녕하세요. 아난다입니다. 오늘은 옆구리를 조금 괴롭혀 볼게요. 소파를 이용할 거예요. 먼저 스트레칭 해요. 편한 다리에 앉아서 양손은 등 뒤 어깨 너비만큼 손을 짚고 숨을 마시면서 배와 가슴을 활짝 열어서 사선 천정을 바라보세요. 숨을 마시고 내쉬고, 숨 마시고 내쉬고, 숨 마시고 내쉬면서 정면으로 돌아와요. 척추를 곧게 세운 후에 왼손은 왼 바닥을 짚고 마시면서 오른손 높게 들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기울일게요. 하나 마시고 내쉬고, 둘, 옆구리를 늘리면서 내쉬고, 한 번 더 숨 마시고 길게 우측 옆구리 늘리면서 내쉴게요. 마시면서 팔 들어 상체를 세운 후에 반대쪽으로 오른손 바닥 짚고 왼팔 높게 들어 숨을 내쉴 때 오른쪽으로 기울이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왼 옆구리 길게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쉬고, 마시면서 왼팔 들고 척추 세워 제자리 돌아와요. 이제 소파를 마주보며 무릎을 꿇고 앉아서 무릎 구부린 채 푸시업 자세 준비할 거예요. 양손은 어깨 너비만큼 벌려놓고 소파 가장자리에 올려놓으세요. 뒤통수에서부터 허벅지 뒷 라인까지 사선 일직선이 되도록 무릎 뒤로 걸어가요. 엉덩이가 내려와서 허리가 꺾이거나 혹은 엉덩이가 들려있지 않게 주의하세요. 시선은 사선 앞 바닥 멀리 바라보며 숨을 마실 때 팔꿈치를 좌우 구부리고 가슴이 소파에 가깝게 내쉬면서 밀어서 제자리로, 마시는 숨에 팔꿈치 좌우 구부려서 가슴 가깝게 내쉬면서 제자리로. 만일 무릎 위치 불편하시다면 앞이나 뒤로 이동하면서 무릎 위치 편한 곳으로 조절해 주세요. 숨을 마실 때 팔꿈치 좌우 구부려 가슴 다운, 내쉬면서 푸시업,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허리가 꺾이거나 엉덩이가 뒤로 삐쭉 솟아나지 않게 유지하면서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배에 힘도 함께 주세요. 마시고 다운, 내쉬고 up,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후. 엉덩이를 뒤로 밀어서 아기 자세를 취하세요.
배꼽 보고 roll up 일어나며 두 번째 라운드를 준비하는데 만일 무릎 불편하셨다면 매트를 반 접어서 패딩해 주세요. 괜찮다면 그대로 진행하셔도 괜찮아요. 두 번째 라운드 준비 자세, 어깨 너비, 소파 가장자리 손. 조금 더 높은 단계 원하신다면 발을 들어서 크로스 발목을 교차해 주세요. 허리가 꺾이거나 엉덩이가 삐쭉 올라와 있지 않게 뒤통수에서부터 허벅지 뒷라인까지 사선 일직선 준비되셨죠? 마시면서 push 내쉬고 up, push up, 셋, 후, 넷, 후, 팔꿈치 좌우 다섯, 후, 여섯, 배 힘도 사용하면서요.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한 번 더요. 열앤, 후. 다시 엉덩이 뒤로 보내셔서 아기 자세 스트레칭 해주세요. 한 번 더 세 번째 라운드 준비할게요. 양손은 어깨 너비만큼 소파 위에 손, 발목 교차하셨던 분은 이번엔 반대로 교차해주는 센스 잊지 않으셨죠? 엉덩이 삐쭉 아니에요. 허리가 꺾이는 거 아니에요. 뒤통수에서부터 허벅지 뒷라인까지 미끄럼틀처럼 쭉 일직선이에요. 숨 마시면서 팔꿈치 좌우 구부려서 가슴 소파 가깝게 내쉬고 up, 둘, 후, 셋, 후, 넷, 후, 배엉덩이 힘, 후, 여섯, 후, 일곱, 후, 배 늘어지지 않게, 아홉, 한 번만 더요. 힘내세요. 열앤, 후. 잘하셨어요. 엉덩이 뒤로 밀어 아기 자세 취할 때 이번엔 양손 소파 위에 올려놓고 기지개 켜듯이 쭉쭉쭉쭉 늘려주세요. Roll up 일어나서 측면으로 돌아 오른 골반 옆에 소파 있게 무릎으로 설게요. 무릎과 소파 사이는 한 뼘 정도 간격을 두고 골반과 오른 팔꿈치를 소파 위에 대고 왼다리는 옆으로 뻗으세요. 옆구리 기대져 있지 않게 팔이 소파를 밀어내면서 오른 옆구리를 살리고 오른 귀와 어깨가 멀어지게 해요. 왼손의 위치는 어디든 괜찮아요. 왼 어깨, 골반, 그리고 왼발 뒤꿈치의 라인이 일직선이 되게 하세요. 또한 오른 무릎과 왼발 뒤꿈치도 서로 나란해요. 숨을 마시고 준비하고 내쉴 때 왼 다리를 옆으로 위로 들어요. 이때 왼 발목이 꺾이지 않게 하고 발등이 정면으로 반듯하게 옆으로 일자로 길게 보이도록 하세요.
숨을 마실 때에는 왼다리 down 내리고 내쉴 때에는 길게 뻗으며 위로 들어요. 앞이나 뒤로 다리가 골반 라인을 넘어가지 않게 하며 이제 조금 빠르게 진행해 볼게요. 숨 마시고 down, 내쉬고 up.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길게 뻗고 계시죠? 일곱, 후, 여덟, 오른 옆구리 처지지 않게 아홉, 후, 열, 후. 내려놓고 무릎 옆에 구부리셔서 잠깐 쉴게요. 같은 방법으로 저희 두 번만 더 해요. 다시 준비하세요. 무릎과 발뒤꿈치가 나란하게 어깨 라인 쭉 발뒤꿈치 있게 오른 옆구리 살려서 귀 어깨 멀어지게 준비되셨죠? 마시고 내쉬며 up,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오른 옆구리 살리세요. 아홉, 후, 열 and up. 다리 내려놓고 무릎 바닥에 또 잠깐 쉴게요. 한 번만 더 해요. 소파 옆에 오른 골반, 오른 팔꿈치 어깨 아래 옆구리 살리고 왼다리 길게 뻗으셨어요. 마시고 준비, 내쉬며 up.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발목 꺾이지 않아요. 후, 일곱, 후, 오른 옆구리도 살리세요. 아홉, 후, 열, 후. 다리 내려놓고 이제 뒤로 돌아 반대쪽 준비해요. 준비 자세는 같아요. 소파와 왼무릎이 한 뼘 정도 공간 있게 어깨 아래 왼팔꿈치 팔 밀어서 왼 옆구리 살리고 오른다리 옆에 쭉 뻗으셨을 때 왼 무릎과 뒤꿈치 라인이 같고 오른 어깨, 오른 골반, 그리고 오른 뒤꿈치 라인이 같게요. 기억하시죠? 마시면서 준비, 숨을 내쉬면서 다리를 들 때에는 옆으로 길게 뻗으며 다리 들고 발등이 정면 향해요. 마시면서 발, 다리 바닥으로 내쉬고 up, 둘 and up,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골반 라인 지켜요. 아홉, 후, 열 and up, 다리 내려놓고 무릎 구부리셔서 잠깐 쉬었다가 두 번째 라운드를 준비해요. 준비 자세 만들어주세요.
왼 골반 소파에 오른다리 쭉, 왼 옆구리 살리세요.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발등 길게 up. 둘, 후, 셋, 발목 꺾이지 않아요. 후, 다섯, 후, 여섯, 후, 왼 옆구리 살려요. 여덟, 후, 아홉, 후, 열, and 후. 다리 내려놓고 또 한 번 쉴게요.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옆으로 기대셨을 때 옆구리 살리세요. 오른다리 쭉 뻗고 어깨 라인 지키세요. 무릎과 뒤꿈치 같은 선상에 있죠? 마시고 내쉬면서 up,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길게 높게 여섯, 후, 일곱, 여덟, 후, 아홉, 후, 열 and up. 다리 내려놓으세요. 잘하셨어요. 같은 방향에서 이번엔 상체를 옆으로 구부리는 side bending 해볼게요. 뚱뚱이 쿠션 하나 준비해 주세요. 쿠션을 소파와 왼 골반 사이에 끼우고 앞선 동작보다 소파와 무릎이 조금 가까워질게요. 그리고 오른다리는 옆에 쭉 뻗고 정렬은 같아요. 오른 어깨 라인, 무릎과 뒤꿈치 같은 선상. 양 손끝을 귀 옆에 터치. 사선 천정으로 척추가 길어지며 마시고 왼쪽으로 기울였다가 숨을 내쉬고 오른쪽으로 기울여요. Bending. 마시고 왼쪽, 내쉬고 오른쪽, 마시고 왼쪽, 내쉬고 오른쪽. 넷, 후, 다섯, 후, 여섯. 오른 옆구리 느끼고 계시죠? 일곱, 물론 왼다리에도 힘이 들어가요. 여덟, 후, 아홉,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아요. 한 번만 더요. 열 and up. 잘하셨어요. 한번 쉬었다가 두 번째 라운드. 이번에 두 번째 라운드로 마무리할 거예요. 소파와 골반 사이에 쿠션. 오른다리 쭉 뻗고 양 손끝 귀 옆에 왼무릎 소파랑 조금 가까워요. 마시면서 왼쪽 bending, 내쉬고 오른쪽 bending. 둘, 후, 셋, 옆으로만 왔다 갔다 하셔야 돼요. 여섯, 와이퍼처럼. 일곱, 옆으로 왔다 갔다. 여덟, 옆구리 조여서요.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한 번만 더 해요. 열 and up. 잘하셨어요. 자세 풀고 반대쪽 남았죠? 뒤로 돌아서 이번엔 소파와 오른 골반 사이에 뚱뚱이 쿠션 있게 무릎이 소파와 조금 가까웠어요. 기억하시죠? 왼다리 옆에 쭉 뻗으세요. 오른 무릎과 왼 뒤꿈치가 같은 선상에 있어요. 확인하셨죠? 양손 귀 옆에 터치. 마시면서 오른쪽, 내쉬면서 왼쪽 bending. 둘, 왼 옆구리 조여요. 셋, 조이고 왼쪽으로요. 넷, 조이면서 숨 쉬어요. 다섯, 왼 옆구리 조이면서 후. 여섯, 후. 일곱, 와이퍼처럼. 여덟, 왔다 갔다 옆으로 하고 계시죠? 아홉, 후. 열, 후. 한번 쉬었다가 두 번째 라운드. 마지막 라운드가 되겠네요. 좋아요. 마지막을 준비해보죠. 다시 준비 자세. 왼다리 쭉 뻗어서 뒤꿈치 라인 확인. 양손끝 귀 옆에. 마시면서 오른쪽 내쉬고 왼쪽. 둘, 셋, 왼쪽으로 조여서 넷, 다섯, 오른 다리에도 힘 들어가는 거 맞아요. 여섯, 등 구부러지지 않게. 일곱, 길게 정수리 멀리 밀면서요. 여덟, 왼옆구리 조이면서요. 아홉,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열, 후. 잘하셨어요. 스트레칭 마무리할게요. 두 다리를 나란히 모아 앞으로 쭉 뻗어주세요. 오른 무릎을 세워서 오른 무릎을 옆으로 눕힌 후에 왼 무릎 위에 하나로 포개주세요. 양팔을 좌우 수평 벌린 후 숨 내쉴 때 오른쪽으로 기울일게요. 왼 엉덩이와 왼 손끝 멀어지게 유지하면서 숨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숨 마시고 내쉴게요. 숨을 마시면서 팔 들어 척추 세우고 제자리로. 오른다리 앞으로 뻗은 후에 이번에 왼무릎 구부리고 옆으로 눕히세요. 눕힌 무릎을 오른 무릎 위에 하나로 포개요. 마시면서 양팔 벌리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기울일게요. 오른 엉덩이와 오른 손끝이 멀어지게 하며 숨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요. 숨 마시고 내쉴게요. 마시면서 척추 중앙에 바르게 세워주세요. 왼다리도 앞으로 쭉 뻗고 두 다리 벌려서 발날을 좌우로 툴툴툴툴툴툴툴툴툴 흔들어 주세요. 이제 편한 다리에 앉을게요. 혹시라도 내일 아, 옆구리가 땡겨 하는 느낌이 있다면 놀라지 마시고 아, 안 한다 하고 떠올려 주세요. 그럼 어제보다 나은 오늘 되시길 바라며 안녕!